대전의 공공의료기관 다섯 곳 가운데 하나인 근로복지공단 소속 대전병원. 최근 고용노동부 장관이 찾아 전공의 집단행동 장기화에 따른 의료 공백 대응 등 비상진료 대책 이행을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병원이 응급 환자들을 제대로 진료해주고 있지 않거나 약품 부족 등 문제가 계속돼 정부의 기대와 달리 의료 공백 해소에 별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내부 폭로가 나왔습니다. 전공의 집단행동 개시 직후인 지난달 이십사일에는 급성 심부전 환자가 응급실을 찾았지만 필수 의약품인 관련 치료제가 없어 곧바로 다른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번 사태 이전부터 충수염 환자를 수술할 의사가 없다며 인근 대학병원으로 전원시키거나 치료가 어려울 법한 환자는 받지 말라는 지시까지 내려지는 등 사실상 응급실 체계가 붕괴됐다고 내부 의료진이 밝혔습니다.
받아서 문제 생기는 것보다는 안 받아서 문제 안 생기고 그냥 이렇게 지내는 게 낫다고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이런 일이 반복되자 십 년 전 하루 평균 스무 명 가까이 됐던 응급실 진료 환자는 삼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의료 공백이 가시화된 최근조차 상황 변화는 없습니다. 이에 대해 병원 관계자는 복지부 응급의료 기본계획에 따라 경증 환자를 주로 진료하고 있고 중증 환자는 의료진 판단에 따라 상급병원으로 이송하고 있다며 문제 제기를 일축했습니다.
우리 병원은 밤에 응급수술을 못하는 병원이 맞습니다. 병원 실정상. 이해하시죠?
또 찾아오는 환자를 막은 일은 없고 의료 공백에 대비해 이십사 시간 비상진료 체계를 유지하는 등 공공의료기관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곽동화입니다.